하버드 행동과학연구소에서 흥미로운 실험이 있었습니다. 두 그룹의 사람들에게 자신의 목표를 달성하는 방법을 주제로 연구를 진행했습니다. A그룹은 목표를 구체적으로 세우고 세부 계획까지 완벽히 작성한 사람들. B그룹은 단 십 분만 생각하고 즉시 행동을 시작한 사람들이었습니다. 결과는 충격적이었습니다. 여섯 개월 후 A그룹의 목표 달성률은 이십사 퍼센트, B그룹은 무려 칠십육 퍼센트였습니다. 그 이유를 분석한 하버드 연구진은 이렇게 결론지었습니다. 계획을 세우는 행위 자체가 뇌에 이 일을 이미 한 것 같은 착각을 준다. 즉, 완벽히 계획하는 순간 뇌는 도파민을 분비해 성취감을 먼저 느껴버립니다. 그래서 정작 행동으로 옮기려 할 때 동기 에너지가 이미 고갈되어 있는 것이죠. 첫째, 계획 중독은 뇌의 착각에서 시작된다. 하버드 신경경제학 연구소에 따르면 계획을 세우는 순간 활성화되는 부위는 보상 중추 nucleus 에이씨씨유엠비이엔에스입니다. 이 부위는 우리가 목표를 향해 나아갈 때 분비되는 도파민의 중심지입니다. 즉, 목표를 세운다는 행위 자체가 뇌에게는 이미 성취한 것처럼 느껴지는 일입니다. 그래서 계획을 세운 사람은 자신이 움직인다고 착각합니다. 스탠포드 행동신경학자 엔젤라 더크워스 교수는 이를 행동 착시 behavioral illusion라 부릅니다. 그녀는 말했습니다. 사람들은 계획을 세우며 진전을 느끼지만 실은 아무 변화도 일어나지 않는다. 즉, 완벽주의는 성장의 미끼입니다. 뇌는 이미 한 것처럼 착각하므로 진짜 행동의 에너지를 잃어버립니다. 둘째, 인간은 움직임보다 생각을 선호하는 동물이다. 진화론적으로 인간의 뇌는 에너지 절약형 구조로 설계되어 있습니다. 생존을 위해 최소한의 움직임으로 최대의 결과를 내는 것이 유리했기 때문이죠. 이게 바로 게으름의 진화적 뿌리입니다. 스탠포드의 진화심리학자 로버트 사폴스키는 말했습니다. 인간의 뇌는 움직임보다 상상에서 보상을 먼저 찾도록 진화했다. 즉, 우리는 행동보다 계획이나 상상 속에서 도파민을 먼저 느끼도록 만들어진 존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완벽한 계획을 세울수록 우리의 뇌는 이제 충분하다고 속삭입니다. 그 순간 행동은 멈추고 성장은 멈춥니다. 셋째, 뇌는 위험이 없는 영역을 선호한다. 인간의 뇌는 새로운 행동을 위험 신호로 인식합니다. 그 이유는 진화적으로 생존 본능에 있습니다. 고대 인류는 새로운 행동을 시도할 때 포식자나 환경의 위험을 감수해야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뇌는 여전히 새로운 시도 위험이라고 판단합니다. 하버드의 신경생리학자 에이미 카디 박사는 이를 인지 안전 본능 cognitive safety bias이라 불렀습니다. 즉, 완벽한 계획은 안전한 생각의 공간이지만 행동은 불확실한 현실의 영역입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은 계획을 세우며 스스로를 위로하고 실행을 미루며 불안을 회피합니다. 그러나 워런 버핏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나는 불확실성 속에서 더 명확해진다. 계획이 아니라 움직임이 나를 이끈다. 그는 행동을 통한 확신을 선택했습니다. 즉, 불확실함 속에서 방향을 찾아간 사람입니다. 넷째, 머스크는 실패 계획표를 만든다. 일론 머스크는 테슬라와 스페이스X 초기 시절 대부분의 사람들에게 미친 사람 취급을 받았습니다. 그때 그가 쓴 메모에는 이런 문장이 적혀 있었습니다. 이 계획이 십 번 중 구 번은 실패하겠지만 나는 그 일 번을 찾기 위해 움직인다. 그는 완벽한 계획 대신 실패 가능한 계획을 전제로 한 실행을 선택했습니다. 스탠포드 경영대학원에서 그가 했던 강연 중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나는 계획을 믿지 않는다. 계획은 첫 충돌에서 무너진다. 하지만 시스템은 남는다. 즉, 그는 계획 중심이 아닌 실행 중심의 시스템을 만들었습니다. 매일 작은 단위로 시도하고 실패를 기록하고 그 실패로 루틴을 개선했습니다. 그 결과 테슬라의 생산 공정은 단 오 년 만에 효율성이 육 배 향상되었습니다. 다섯째, 완벽주의는 두려움의 가면이다. 하버드 심리학자 브레너 박사는 완벽주의자들의 뇌를 분석한 결과 공통적으로 편도체 불안 중추가 과도하게 활성화되어 있음을 발견했습니다. 즉, 완벽주의는 불안을 통제하려는 시도일 뿐입니다. 그는 말했습니다. 완벽주의자는 행동하지 않음으로써 실패할 가능성을 없애려 한다. 즉, 완벽주의는 겉으론 논리적이지만 실은 감정적 회피입니다. 워런 버핏은 젊은 투자자들에게 이런 조언을 자주 했습니다. 완벽히 이해하려고 기다리면 기회는 이미 사라진다. 그는 불완전한 상태에서도 충분히 괜찮으면 행동한다. 이 철학으로 움직였습니다. 이건 뇌과학적으로도 일리가 있습니다. 하버드대 신경경제학 연구소의 데이터에 따르면 즉시 행동하는 사람은 뇌의 보상회로와 전전두엽이 강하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즉, 생각보다 움직임이 판단력을 강화한다는 것이죠. 여섯째, 뇌는 행동을 통한 확신을 선호한다. 스탠포드 심리학자 리사 펠드먼은 감정 마이너스 행동 순서 착각을 설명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확신이 생기면 행동하겠다고 말하지만 실제로는 행동이 확신을 만든다는 겁니다. 행동을 하면 결과가 나오고 결과가 감정을 만들고 감정이 다시 확신으로 강화됩니다. 즉, 확신은 행동의 부산물입니다. 그래서 워런 버핏은 이해하기 전엔 하지 않는다가 아니라 하면서 배운다는 태도로 움직였습니다. 그는 매일 신문 다섯 개를 읽고 매일 일 건 이상의 투자 판단을 시뮬레이션하며 생각하는 행동을 습관화했습니다. 일곱째, 뇌는 불편함 속에서 진화한다. 하버드의 뇌인지학 연구에서 가장 빠르게 뉴런이 새로 만들어지는 순간은 새로운 행동을 시도할 때였습니다. 즉, 익숙한 일상 속에서는 뇌가 안정적으로 유지되지만 새로운 행동을 할 때만 신경가소성 뉴로플라스티시티이 활성화됩니다. 그래서 성장하는 사람들은 편안함보다 불편함을 선택합니다. 일론 머스크는 이런 말을 남겼습니다. 불편한 순간이 오면 나는 내 뇌가 성장하고 있다는 신호로 받아들인다. 즉, 그에게 불편함은 두려움이 아닌 성장의 알람이었습니다. 여덟째, 인간의 뇌는 실패를 반복 학습한다. 스탠포드의 신경심리학 연구에 따르면 뇌는 실패 경험을 단기 기억이 아닌 장기 학습 시그널로 저장합니다. 즉, 실패는 단순한 부정적 경험이 아니라 뇌가 개선 루틴을 설계하는 핵심 정보입니다. 워런 버핏은 실패한 투자에서 절대 변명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나는 내가 잃은 돈에서 더 많이 배운다. 그것이 나의 뇌를 훈련시킨다. 이건 단순히 겸손이 아니라 실패 복리 효과를 이해한 과학적 태도였습니다. 아홉째, 행동하는 사람의 뇌는 예측 가능성을 만든다. 하버드 신경경제학 연구팀은 꾸준히 행동하는 사람의 뇌가 불안 상황에서도 코르티솔 분비가 낮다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즉, 실행 루틴이 있는 사람은 예측 가능한 자기 통제 시스템을 갖게 됩니다. 워런 버핏이 매일 같은 시간에 같은 일을 하는 이유는 루틴이 감정의 일관성을 만들어주기 때문입니다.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루틴은 나를 통제하는 게 아니라 나를 해방시킨다. 즉, 꾸준한 실행은 자유를 위한 훈련입니다. 하버드 신경경제학 연구소의 실험에 따르면 꾸준한 실행력을 가진 사람들의 뇌는 특정한 패턴을 보입니다. 그들은 의지력이 강한 게 아니라 행동 루틴에 대한 보상 시스템이 훈련되어 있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즉, 실행력은 타고나는 게 아니라 반복된 학습을 통해 형성되는 뇌회로의 결과라는 뜻입니다. 첫째, 뇌는 보상을 예측할 때 움직인다. 하버드의 행동신경학자 앤드류 리치 박사는 행동의 시작 시점을 엠알아이로 관찰했습니다. 그 결과 행동하기 전 뇌에서 가장 먼저 활성화되는 부위는 보상 중추 nucleus 에이씨씨유엠비이엔에스였습니다. 즉, 인간은 행동 그 자체의 쾌감보다 행동 후 얻을 보상에 대한 기대감으로 움직입니다. 이건 매우 중요한 통찰입니다. 왜냐하면 많은 사람들이 의지로 행동하려고 하기 때문이죠. 하지만 뇌는 의지가 아니라 보상의 예측 신호로 작동합니다. 그래서 실행력 높은 사람들은 결과보다 행동 자체에 보상 신호를 주는 시스템을 만들어둡니다. 워런 버핏은 하루도 빠짐없이 투자 일지를 작성했습니다. 그 이유는 단순합니다. 기록하는 순간 나는 내 사고의 진전을 보상으로 느낀다. 즉, 그는 결과가 아닌 진전에서 도파민을 느끼도록 훈련된 사람입니다. 둘째, 행동의 반복은 신경 자동화를 만든다. 스탠포드 신경생물학 연구소의 실험에서 매일 일정한 루틴을 수행한 사람들의 뇌는 전전두엽의 에너지 소모가 사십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즉, 습관화된 행동은 의식의 부담 없이 자동으로 실행됩니다. 이건 단순히 루틴을 잘 지키는 사람이 아니라 루틴을 설계한 뇌를 가진 사람이죠. 워런 버핏은 매일 똑같은 시간에 같은 아침 메뉴 맥도날드의 햄버거와 콜라를 먹습니다. 그건 단순한 취향이 아닙니다. 결정을 줄이면 중요한 판단에 에너지를 쓸 수 있다. 즉, 루틴화는 의사결정 피로 decision fatigue를 줄여 집중력을 보존하는 전략입니다. 하버드 경영대학원은 이걸 행동 복리 behavioral compounding라 부릅니다. 작은 루틴의 자동화가 시간이 쌓이면서 폭발적인 생산성 차이를 만들어내기 때문이죠. 셋째, 인간의 뇌는 시작의 고통을 과대평가한다. 하버드 심리학 연구팀은 시작 전 스트레스를 측정하는 실험을 진행했습니다. 행동하기 전 참가자들의 뇌에서는 실제 위험에 직면했을 때보다 스트레스 호르몬이 이 배 이상 분비되었습니다. 즉, 하기 전에 고통이 하는 중보다 훨씬 크다는 겁니다. 스탠포드 심리학자 팀 페리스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구십구 퍼센트의 사람들은 행동이 아니라 시작을 두려워한다. 하지만 일단 행동을 시작하면 뇌의 편도체 불안 영역은 진정되고 전전두엽 논리 영역이 활성화되어 집중과 판단이 회복됩니다. 이 현상을 행동 진정 효과 action minus calming effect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실행력 있는 사람들은 할까 말까 고민하는 시간이 거의 없습니다. 생각보다 행동이 먼저인 시스템을 만들어둔 거죠. 넷째, 워런 버핏의 오 분 실행법. 버핏은 젊은 시절부터 오 분 행동 법칙을 지켰습니다. 그는 하루를 시작하기 전 단 오 분이라도 바로 실행 가능한 일부터 착수했습니다.
이건 단순히 루틴이 아니라 뇌의 도파민 회로를 깨우는 장치였습니다. 하버드 뇌과학 연구에 따르면 작은 행동이라도 시작을 하면 보상 중추에서 도파민이 분비되어 완수의 쾌감을 예측하게 됩니다. 즉, 작은 시작이 큰 동기를 만든다. 계획은 방향을 알려주지만 작은 실행이 엔진을 켠다. 워런 버핏. 다섯째, 머스크의 즉시 행동 시스템. 일론 머스크는 인터뷰에서 이런 말을 했습니다. 나는 회의 중 떠오른 아이디어는 이십사 시간 안에 반드시 실험한다. 그는 생각이 오래 머물면 뇌가 위험 감지 회로를 켠다는 걸 알았습니다. 그래서 즉시 실행 피드백 수정을 시스템화했죠. 하버드 행동과학 연구진은 이 방식을 즉시 루프 instant loop라 부르며 빠른 실행은 뇌의 불안을 줄이고 학습 속도를 사 배 높인다고 밝혔습니다. 즉, 행동은 단순한 결과가 아니라 불안 제어 메커니즘입니다. 머스크는 완벽한 계획 대신 빠른 실험으로 뇌의 도파민 시스템을 유지했습니다. 그래서 그는 실패를 두려워할 시간에 나는 이미 다음 시도를 한다 라고 말한 겁니다. 여섯째, 작은 보상이 꾸준함을 만든다. 하버드 행동경제학 연구에서 꾸준히 습관을 유지한 사람들의 공통점을 분석했더니 그들은 거창한 목표 대신 즉각적 만족을 설계했습니다. 예를 들어 운동 후 커피 한 잔, 업무 완료 후 좋아하는 음악 듣기 등 작은 보상으로 행동 마이너스 보상 연결을 강화한 거죠. 스탠포드의 제임스 클리어 아토믹 해빗 저자도 이 현상을 즉시 보상의 심리라고 설명합니다. 즉, 실행력은 성취감의 빈도를 늘리는 기술입니다. 매일 일 퍼센트의 행동, 매일 일 퍼센트의 도파민. 그게 꾸준함의 과학입니다. 일곱째, 인간의 뇌는 기록된 행동을 신뢰한다. 하버드 심리학 실험에서 하루 행동을 기록한 그룹과 기억만 한 그룹을 비교했더니 기록한 그룹의 목표 달성률이 구 배 높았습니다. 왜냐하면 기록은 뇌의 자기인식 회로 self minus awareness loop를 자극하기 때문입니다. 즉, 기록은 뇌를 속이는 기술입니다. 나는 움직이고 있다는 시각적 증거가 도파민 분비를 일으키고 행동의 반복을 강화하는 겁니다. 워런 버핏이 평생 투자일지, 감정일지, 배운 점을 기록한 이유가 바로 그것입니다. 나는 잃은 돈보다 기록에서 더 많이 배운다. 워런 버핏. 여덟째, 꾸준함의 뇌는 예측 가능한 루틴을 좋아한다. 스탠포드 신경행동학 연구소는 루틴을 꾸준히 유지하는 사람들의 공통점으로 예측 안정성 predictive stability를 발견했습니다. 즉, 뇌는 내일도 같은 시간에 같은 행동을 한다는 예측이 있을 때 스트레스를 줄이고 집중력을 높입니다. 그래서 부자들은 루틴을 바꾸지 않습니다.
워런 버핏은 수십 년째 같은 시간에 출근하고 일론 머스크는 회의 시간을 분 단위로 고정합니다. 그들은 뇌의 안정성을 설계한 겁니다. 루틴은 자유를 구속하는 게 아니라 자유를 확보하는 기술이다. 꾸준한 실행력은 결국 예측 가능한 뇌 환경을 만든 결과입니다. 아홉째, 꾸준함은 의지가 아니라 시스템이다. 하버드 경영학 교수 제임스 마치의 연구에 따르면 인간은 의지력보다 환경 구조의 영향을 사 배 더 많이 받는다. 즉, 실행력은 의지의 강도보다 시스템의 구조에서 결정됩니다. 워런 버핏은 항상 같은 루틴으로 하루를 시작하고 그 루틴 속에서 모든 의사결정을 자동화했습니다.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나는 결정을 최소화해. 생각할 에너지를 아낀다. 즉, 꾸준함은 의지가 아니라 결정 구조의 단순화입니다. 스탠포드의 심리학자 비제이 포그는 이를 Tiny Habits 원리라 부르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작은 행동이 큰 변화를 만든다. 행동은 의지가 아니라 설계의 산물이다. 열째, 꾸준한 사람의 뇌는 시간 복리를 이해한다. 하버드의 장기 뇌인지 실험에서 꾸준히 같은 루틴을 유지한 사람들은 그렇지 않은 사람보다 기억력, 집중력, 감정 회복력이 모두 높았습니다. 이건 단순히 습관의 결과가 아닙니다. 매일 반복된 행동이 뇌의 신경회로 복리 neural compounding을 일으킨 겁니다. 즉, 오늘의 작은 행동 하나가 내일의 뇌 구조를 미세하게 바꾸고 그게 일 년, 십 년 쌓이면 완전히 다른 인지력을 만들어내는 거죠. 워런 버핏의 삶 자체가 그 증거입니다. 그는 말했습니다. 부는 하루에 한 번의 결정이 아니라 매일 반복된 습관의 복리에서 나온다. 하버드 행동심리학 연구소는 사람들이 행동하지 못하는 이유를 십 년간 추적했습니다. 놀랍게도 그 결과 대부분은 게으름 때문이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이렇게 결론지었습니다. 행동하지 못하는 이유의 팔십 퍼센트는 두려움이며 단 이십 퍼센트만이 의지 부족이다. 즉, 당신이 미루는 이유는 나약함이 아니라 뇌가 위험을 감지하고 당신을 보호하려 하기 때문입니다. 첫째, 행동마비는 뇌의 생존 본능이다. 하버드 뇌인지학 연구소의 엠알아이 실험에서 새로운 일을 시작하기 전 편도체 공포 중추의 반응이 기존 습관을 할 때보다 삼 배 이상 높게 활성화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즉, 당신이 새로운 시도를 할 때 뇌는 불확실성을 위험으로 감지해 몸을 멈추게 합니다. 스탠포드의 신경생리학자 사폴스키는 이를 행동마비 반응 action freeze response이라 불렀습니다. 이건 인간이 진화 과정에서 얻은 생존 전략입니다. 고대에는 낯선 행동 죽을 위험이었기 때문이죠. 하지만 현대의 도전은 더 이상 생존 위협이 아닙니다. 그런데 뇌는 여전히 변화 위험으로 판단합니다.
그래서 새로운 시도를 앞두면 심장이 뛰고 손에 땀이 나고 머리가 복잡해지는 겁니다. 워런 버핏은 이런 심리를 알고 있었습니다. 그는 젊은 투자자들에게 말했습니다. 두려움은 사라지지 않는다. 대신 두려움 속에서 움직이는 법을 배워야 한다. 그는 두려움 속 행동 훈련을 평생의 루틴으로 만들었습니다. 둘째, 정보 과잉이 뇌의 판단을 마비시킨다. 하버드 경영대학원의 실험에서 하루 동안 백 개 이상의 선택을 하는 사람들은 그렇지 않은 사람보다 의사결정 효율이 육십 퍼센트 떨어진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이 현상을 결정 피로 decision fatigue라고 부릅니다. 즉, 너무 많은 정보와 선택지가 뇌의 판단 회로를 과부하시켜 아무것도 하지 못하는 상태로 만든다는 뜻입니다. 워런 버핏은 이 문제를 단 한 문장으로 해결했습니다. 가장 중요한 두세 가지만 남겨라. 그는 매일 아침 해야 할 일 리스트 중 상위 세 개만 남기고 나머지는 과감히 버렸습니다. 하버드의 인지심리학자 데니얼 길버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결정은 많을수록 생산적일 것 같지만 실은 뇌를 마비시킨다. 즉, 실행력은 선택의 절제력에서 시작됩니다. 셋째, 완벽한 시기는 절대 오지 않는다. 하버드 행동경제학 연구소는 사람들이 행동을 미루는 가장 큰 이유로 더 나은 때를 기다리는 심리를 꼽았습니다. 이걸 이상적 타이밍 착각 ideal timing fallacy라 부릅니다. 실제로 준비가 되면 시작하겠다고 답한 사람들 중 일 년 후 실제 행동으로 옮긴 사람은 단 육 퍼센트뿐이었습니다. 그 이유는 간단합니다. 완벽한 순간을 기다리는 동안 뇌는 기다림의 보상을 학습하기 때문입니다. 즉, 기다리는 행위 자체가 보상이 되어 실행의 동기가 점점 줄어드는 것이죠. 워런 버핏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기회는 완벽할 때 오지 않는다. 흐릿하게 보여도 일단 움직여야 한다. 그는 시작이 불완전할수록 배움이 빠르다고 강조했습니다. 결론, 완벽은 단 한 번의 결정으로 만들어지지 않는다. 하버드 심리학자 에이미 카디는 말했습니다. 우리가 원하는 인생은 한 번의 결심이 아니라 수천 번의 작은 실행으로 만들어진다. 워런 버핏의 인생은 이 명제에 살아있는 증거입니다. 그는 세상을 놀라게 할 계획을 세운 적이 없습니다. 그저 매일 같은 일을 같은 방식으로 조금 더 나은 태도로 해왔을 뿐입니다. 그 꾸준함이 쌓여 그의 뇌를 바꾸고 사고를 바꾸고 세상을 바꾼 겁니다. 나는 완벽한 계획보다 꾸준한 실행을 믿는다. 워런 버핏. 이 한 문장이 그의 투자 철학을 넘어 인생의 본질적 진리를 요약한 문장입니다. 당신에게 남기는 메시지. 계획을 세우는데 시간을 쓰지 마세요. 대신 일 분이라도 행동을 시작하세요. 완벽하려고 고민하지 마세요.
대신 오늘의 불완전함을 움직임으로 바꾸세요. 행동이 당신의 뇌를 설계하고 꾸준함이 당신의 미래를 복리로 만듭니다. 댓글로 여러분들의 생각을 알려주세요. 지금까지 The Rich Lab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